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십자가 사형 선고 받으신 예수님은 골고다 혹은 갈보리라고 불리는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둥근 원 안에 있는 그곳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장소이고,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그것을 골고다라고 그렇게 부르고 라틴어로는 갈보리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지형의 생김새가 해골처럼 생겼다, 그래서 해골의 곳이다 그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고, 그곳에서 해골이 많이 나왔다고 해서 해골의 곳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주님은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복음에 대한 내용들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들을 좀 상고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몇 마디 말씀을 하셨죠. 이것을 우리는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일곱 마디 말씀 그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일곱 마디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오늘의 말씀 주제인 누가복음 23장 34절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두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 나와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른쪽에 함께 달려있는 죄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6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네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늘을 향해서 절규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섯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8절에 나옵니다. 내가 목마르다. 십자가의 고통을 힘들어하시는 그런 모습, 주님의 모습입니다. 여섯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있는 말씀이죠. 다 이루었다. 구원의 완성을 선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6절의 말씀으로 봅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숨을 거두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십자가에서 하신 이 일곱 말씀 중에서 본문 34절에 나오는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에 대해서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자기를 조롱하고 비웃는 또 모욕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그걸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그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구약의 다윗 왕을 종종 예수님과 비교해서 예수님을 이 다윗 왕과 좀 연결지어서 생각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인격이라든가 처신이라든가 삶의 결론을 볼 때에 이 예수님과 다윗은 비슷한 점이 참 많다. 그래서 다윗은 곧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닮은 점도 있긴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모습을 보면 다윗과 예수님은 그 성품적인 모습에 있어서 상당한 차이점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여러 시를 썼지요. 그 시들이 시편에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사울왕의 무리에게 대해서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시편 54편 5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이 마음이 다윗의 기도이고 다윗의 마음입니다. 원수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예수님의 성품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다윗을 감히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막 조롱합니다. 우리를 저주해봐라. 남의 문제는 그렇게 잘 해결하면서 왜 너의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있느냐? 만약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면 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느냐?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지만 너는 너무나 처량하구나. 옆에 함께 십자가에 달려있는 죄인조차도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예수님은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이 다윗의 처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십자가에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 속에서 다윗은 자기가 고통을 느꼈을 때에 원수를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원수를 멸하달라고 기도했는데 예수님은 그 고통 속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저 악하고 무지한 자를 처벌해 주소서, 그렇게 외쳤습니까? 여기 본문 34절을 다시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비방하고 모욕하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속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용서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기독교인들은 왜 중동 사막에 예수 귀신을 믿느냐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예수님을 욕하는 사람들을 볼 때 마음이 속상했습니다. 때로는 화도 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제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렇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욕할 수밖에 없겠구나. 예수님을 안다면, 저들이 십자가의 도를 안다고 한다면 어찌 예수님을 욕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안다면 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난 사람이 누구냐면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하는 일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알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동분서주 뛰어다니는 그 일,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제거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던 그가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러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지금까지 얼마나 잘못된 일을 해왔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으로 삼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인생으로 변화가 된 길을 걸어갔습니다. 몰라서 문제였지 알게 되면 달라지는 겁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몰랐을 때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죠. 그러던 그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된 다음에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님을 몰랐던 로마의 백부장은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는 예수님을 지켜보고 예수님을 알게 된 다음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모른다고 하는 것은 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몰랐었지만 알 수 있는 기회를 만나서 깨닫게 되어 알게 되었고 알게 된 진리대로 그의 인생을 전환했습니다. 나다나엘도 로마의 백부장도 이후에 복음을 받아들였던 유대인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걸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믿는 자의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갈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대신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 그래서 구원받을 기회가 있는 사람, 이렇게 인식을 바꾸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심지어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을 기회가 그들에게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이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전도해야 됩니다. 이 기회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시시로 복음을 들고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에 주님으로부터 긍휼도 배워야 됩니다. 주님의 마음도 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 마음을 전하되 먼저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또 품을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지는 않아도 이 세상에는 참 선택돼서 뽑혀서 쓰임받으면 바울처럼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바울과 같은 사람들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우리는 또 한 주간 시작합니다. 이 사순절기를 보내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세상에 그것을 나타내고 구원의 기회를 넓혀가는 그런 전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살면서 바울처럼 쓰임받을 만한 사람이 나의 전도로 발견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하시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 원하며, 하나님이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